경차만 있는 데가 있다고 했거든. 아, 저기 있네. 아이고. 아, 안녕하세요. 유튜브 하는데 안 나오게 그냥 좀 찍어도 될까요?
아, 뭐 그렇게 하시죠.
네, 감사합니다.
이게 보세요.
네네. 아, 뭐 이런 건. 네.
지금
네. 오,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야, 이거 봐. <laughs> 대박이다, 이거.
아, 검이네?
그니까.
<laughs>
오, 괜찮은데? 아이고. 아, 그게 맞구나.
아, 그게 맞구나.
너 라이트 한번 그거 켜줘라. 파워오일이네?
오일도 2달 전에 갈았어요.
아, 엔진오일이요?
네.
이건 파워오일인가요? 여기?
네.
아, 파워오일.
네네.
주유가 있긴 하고. 타이어 같은 건 어떤가요?
타이어는 저도 이거를 작년에 갖고 온 건데 안 갈았어요.
예.
이거는 아마 가셔야 될 거예요.
갈아야 돼요? 아. 사고 이력 제가 아직 못 보긴 했는데 뭐.
몰라요.
아, 모르세요?
<laughs> 저도 이거를 당근에 누가 되게 싸게 내놨더라고요.
아, 그랬구나.
그래서 그냥 홀라당 가서 업어가지고 그 가스인데 좀 힘이 부족하거나 막 그러지는 않더라고요. 뭐 여기가 출퇴근으로 진짜 잘 타고 다녔는데.
아, 제가 그냥 구매하겠습니다.
아, 뭐
네. 네. 여기 한번 이쪽 한 번만 돌아갈까요?
아, 네, 고르셔도 돼요. 네네.
네. 고생하셨습니다. 네. 한 칸 남았을 때 만땅 넣으면 얼마 들어갈지 한번 볼게요. 가득 넣어주세요. 네. 오, 근데 가스 냄새가 난다. 얼마나 하려나? 아, 가득 넣어도 28,000원. 스파크 너무 좋은데? 아, 돈도 안 되고. 28,000원 나왔습니다. 가득 넣었는데. 아, 이거는 못 참겠어가지고 이것부터 빠르게 바꾸겠습니다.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무난한 기어봉으로. 아, 이게 쉽게 빠지려나? 어우, 씨. 어우. 예, 어우, 예. 재밌는 기어봉을 빼내고. 안 맞네요.
스파기. 이걸 장착한 가장 큰 이유는 이 스파크에는 여기 본 것처럼 끝에 이 나사선이 없어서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런 어댑터를 사용해야 돼요. 좋네요. 이 기어부츠도 다 왔는데 일단 이게 너무 빨리 시급하게 하고 싶어서 이거 먼저 했습니다. 아직 가져온 다음에 세차 제대로 안 했는데 이어서 빨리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. 이게 훨씬 체결감도 좋고 훨씬 좋네요. 이거 원래 여기 있어가지고 막 좀 불편했는데 이게 훨씬 좋습니다. 제가 장착을 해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삐딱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완전히 다 넣은 다음에 얘를 다시 풀어서 방향을 맞춰서 그렇게 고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맞춘 다음에 그러고 다시 조립. 기어봉 끝. 이런 부분도 이렇게 좀 하얀 게 있고 전체적으로 먼지가 무지하게 많습니다. 와우. 다 가져오고 일부러 좀 더 지저분하게 탔어요. 아예 다시 일부러 더럽게 탄 건 아니고 원래 이 상태로 딱 받았는데 진짜 지저분합니다. 좀 더 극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좀 더 지저분하게 탄 것도 있고, 이건 뭐 제 짐들이고, 아무튼 이렇게 시트에 좀 지저분한 것도 있고, 그리고 냄새가 좀 많이 나서 네, 그렇고 이런데 먼지 엄청 많죠. 오늘은 그래서 시트 다 떼어내고 아무튼 진짜 한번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깨끗하게 해보려고 합니다. Let's go! 저는 사실 신차나 성능 좋은 차보단 이렇게 오래되고 문제 있는 차를 가져와서 직접 고쳐 타는 걸 좋아하는데요. 한국에서 차를 직접 뜯고 고쳐 탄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다 보니까 정비를 해볼 경험이 많이 없었어요. 그래도 제가 직접 뜯을 줄 알고 고쳐 타는 걸 해보고 싶더라고요. 근데 지포로 그걸 연습해 보려고 했는데 사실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. 아직 부품 값들도 OEM 제품들이어도 싼 게 아니었고 공구도 좀 더 필요했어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쉽게 제 마음대로 뜯고 부담 없이 분해해 볼 수 있는 차를 사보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
앞으로 이 스파크를 제 마음대로 뜯어보면서 정비 실력을 좀 더 키우고 또 더 재밌는 차들도 다뤄보겠습니다. 일단 이 시작인 이 스파크 이야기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